삼성 갤럭시북 사 프로 코어 울트라 오 대학생 사무용 완벽. 삼성전자 갤럭시북 사 프로 엔티구육공 엑스 지큐에이오이에이는 인텔 코어 울트라 오 프로세서를 탑재한 고성능 노트북입니다. 십육 인치의 더블유큐엑스제이에이엠 올레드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여 작업이나 학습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특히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엘피디디알오엑스 램과 일 테라바이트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는 빠른 속도와 넉넉한 저장 공간을 보장해줍니다. 디자인 면에서도 주목할 만한데요. 플래티넘 실버 색상은 세련되고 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. 무게는 약 일 점 오육 킬로그램으로 가벼워 휴대성이 뛰어나며 썬더볼트 사 포트를 통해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이 용이합니다. 또한 지문 인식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보안성도 높습니다. 전반적으로 삼성 갤럭시북 사 프로는 사무용 및 대학생들에게 적합한 제품으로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, 편리함을 모두 갖춘 노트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제공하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점에서 매우 매력적입니다.